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34장 보시겠습니다. 534장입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자비와 긍휼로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용납하시고 인도하심을 인하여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힘겹고 어려운 세상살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또 힘입으며 그 붙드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시오니 광야길에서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며 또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가 약속의 땅, 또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 이 모든 여정 속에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심을 믿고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항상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힘겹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능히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의 모든 연약의식과 병약의식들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로 말미암아 때때로 넘어지고 자빠질 때 하나님 손을 내밀어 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죄와 허물에서 우리를 건지신 그 은혜와 사랑을 힘입고 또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시며 영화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말미암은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과 상황 속에서 또 여러 경제적인 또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주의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 산다 하면서도 우리 마음의 완고함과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살피게 도와주시옵시고 범사에 헤아려서 하나님 뜻 안에 서도록 우리 자신을 살피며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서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히 증거되게 하시고 병약하고 연약함을 인해서 주께 호소하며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 가운데 긍휼과 자비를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삶의 길을 열어 주시옵시고 안정된 가운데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힘과 위로와 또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요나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1289페이지입니다. 요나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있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또 그를 소개하는 것이 의미심장합니다. 아밋대의 아들. 물론 아밋대의 아들이니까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했겠지만 이 아밋대는 진리, 진실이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진리의 아들, 진실의 아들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 말씀 요나서와 관련될 때 의미심장한 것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이 진리의 아들, 진실의 아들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선지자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으면 그것을 이행해야 마땅하고 자기가 스스로 고백했듯이 선지자는 하나님을 아는 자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싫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니느웨는 이 북이스라엘 위쪽에 있던 곳으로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원수 같은 놈들, 우리를 괴롭게 하던 자들, 그들에게 가서 회개를 선포하라고 하니까 요나는 싫었던 것입니다. 왜냐? 그가 고백한 내용들을 통해서 알듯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풍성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또 재앙을 내리려고 하셨다가도 그들이 돌이키면, 회개하면 하나님이 또 불쌍히 여기셔서 돌이키신다는 것을 요나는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합니다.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하는데 순풍도 불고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도 있으니까 야, 이거 뭐 술술 풀리는구나 하고 갔죠. 그런데 풍랑을 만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그 극란한 풍랑을 회피할 방법이 없어서 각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다가 배 밑창에서 자고 있던 요나도 그것을 알고 나오게 되고 요나가 그 과정 속에 자신의 잘못임을, 자신 때문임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라고 1장 9절에서 자기가 스스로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함으로써 일이 초래됐다는 것을 고백하죠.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제 오히려 이방 사람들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네가 어째서 그렇게 했냐. 그리고 바다로 던지우라고 하고 이제 스스로 바다에 빠집니다.
그때 물고기 뱃속에 요나는 들어가게 되고 그 속에서 고민하고 고난을 겪으면서 이제 하나님께 호소하죠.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스올의 뱃속에서 주께서 대답하시고 부르짖었더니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셨고 그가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고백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니느웨로 가죠. 그런데 여기서도 요나는 고집을 굽히지 않습니다. 니느웨는 큰 성읍이라서 사흘길 정도는 그래도 걸어서 외쳐야 되는데 하루 동안만 돌아다니면서 소극적이고 마지못해서 회개를 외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열정적으로 외치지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들은 왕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돌이키심을 봅니다. 요나는 하나님은 정의로우시지만 또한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외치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그의 마음에는 행동은 잘못되었지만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확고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풍성하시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어떤 믿음과 신뢰와 확고한 지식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는 그것을 그릇되게 적용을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기계적이고 수치적인 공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그냥 어떤 법칙처럼 수학적 공식처럼 무엇을 입력하면 그에 맞는 결과가 산출되는 그런 식이 아니죠. 하나님의 품성에서 흘러나오는 자유로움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자유로움은 인간의 자유로움처럼 무분별한 것이 아니라 때로 하나님의 자유로움은 지혜와 사랑과 진리가 풍성하게 깃들어 있고 또 그것이 틀어지지 않는 자유로움이죠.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인격적인 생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다른 품성들에 속하는 자비와 긍휼과 사랑 등의 속성과 완전한 조화를 이루고 나타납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그러한 완전한 존재성을 구현할 수 없고 때때로 흉내낼 수 있을 뿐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는 그러한 유사한 형태의 속성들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생각과 일하심은 당연한 진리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유에 속합니다. 인간은 치우치고 또 불완전하지만 인간과 달리 하나님의 인격성은 완벽한 것이죠. 조화를 이루고 각각 완전하면서 동시에 치우침이나 실수 없이 조화를 이루십니다.
그러한 점에서 요나는 자기 생각에 집착돼 있었고 또 자기 민족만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뜻하는 대로 자기 생각에 또 자기 경험에 옳은 대로 나타나야 된다고 여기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주장 속에서 하나님의 자유를 대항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진리와 진실의 아들인 요나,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가 오히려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정의를 빙자해서 또 한편으로는 자기 민족만의, 자기만의 어떤 정의로 그것을 환원시켜서 또 축소시켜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유를, 하나님의 진리를 오히려 대항하는 결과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의 모습을 자주 얘기하는 내용이지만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이 탕자가 돌아왔을 때 탕자의 형은 어떻습니까? 탕자의 형은 이 동생의 돌아옴을, 회개를, 변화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노하죠. 이 탕자의 형의 모습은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세리와 창기들이 회개하는 것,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 예수님이 그들을 기꺼이 맞아주시는 것을 싫어하고 분노했죠. 그리고 불평했습니다. 그들의 어떤 세리와 창기들의 행위나 행실에 문제와 잘못이 있었던 점들을 얘기하고 그것을 돌이켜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니겠죠. 그러나 그렇더라도 돌이키고 회개하고 변화를 꾀하고 새로워지려고 할 때, 바르게 살려고 할 때 그것을 비난하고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그렇게 하도록 촉구하고 격려하고 이끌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아예 단호하게 선을 그어버린 것이죠. 탕자의 형도 아예 선을 그어버린 것이죠. 이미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말하고 먼 나라로 가서 먼 지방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써버렸으니 저건 끝이다. 이미 돈을 다 써버렸잖아. 이젠 끝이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리고 허랑방탕하게 산 이 녀석은 용납할 가치가 없다. 용납할 가치가 없다라고 기회조차 박탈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요나는 정의로운 심판이 니느웨에 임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타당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달랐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돌이켜서 니느웨에 외친 요나의 행동은 니느웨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결과, 하나님은 원하셨지만 요나는 원치 않았던 결과가 나타났죠. 니느웨가 악한 길에서 돌이켰다고 할 때 이 악한이라는 단어는 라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반대로 이 악한이라는 단어가 요나에게 도리어 적용이 됩니다.
4장 1절에 보면 이 일이 요나에게 큰 악이 되었다. 원문에 보면 큰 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는 것을 원문에서는 이것이 요나에게 악한 것이 되었다, 큰 악이 되었다라는 말로 사용을 합니다. 일종의 워드 플레이를 하는 거죠. 니느웨의 악함이 도리어 요나의 악함으로 전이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탕자의 악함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던 탕자의 형이 오히려 아버지께 악한 존재가 되어버렸듯이, 아버지를 대항하는 존재가 되었듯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자신이 생각하는 정의의 기준을 가지고 들이댑니다. 그리고는 내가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는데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습니다. 그렇게 알았다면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민족적인 감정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의로 환원시키고 민족적 의로 환원시켜서 하나님을 축소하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거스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버린 것이죠. 선별적인 정의는 합당한 게 아닙니다. 법을 어떤 한쪽에만 옳게 적용하고 다른 쪽에는 면피하게 하고 면하게 하고 배제시켜서 오히려 보호하고 이런다면 공정한 법 적용이 아닙니다. 모세 율법에도 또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부하고 사람이 부자라고 해서 두둔하지 말고 가난하다고 해서 동정심에 의해서 법을 어그러뜨려서 동정하지 말고 법은 올바르게 집행해라. 물론 이 법 안에는 긍휼과 자비도 들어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지혜롭게 적용돼야 되는 건 마땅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의 공정함과 공평함을 말씀하고 계시죠. 니느웨로 가기를 거절했던 요나가 자신의 정의감 속에서 이스라엘만의 어떤 선민의식 속에서 그런 태도를 가졌다면 그것은 큰 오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사랑하신 것은 맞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고 모든 만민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 이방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이 불의를 행하다가 돌이킬 때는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성경의 다양한 여러 형태로 나타내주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요나는 그렇게 말로 고백해 놓고는 자기가 죽는 것이 낫겠다고 하나님께 대들죠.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네가 그렇다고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계속 바닥바닥 우기죠. 그리고 성읍에서 나가서 이제 아예 초막을 짓고 혹시라도 그들이 또 죄를 짓고 악을 행하고 뭔가 변화가 있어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어떤 나쁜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쯤에 아주 기이한 일을 행하시죠. 박넝쿨을 예비하셔서 그가 뜨거운 햇빛을 피해 그늘의 시원함을 맛볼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한글 성경에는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데 원문상에 보면 다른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의 악에서 빼어내시려고. 악이 아까 라아라고 그랬죠. 그의 악에서 빼어내시려고. 그러니까 이 괴로운 이유, 그가 그렇게 괴로움을 겪으면서까지 그러고 있는 지금 실존적인 실생활적인 어떤 행태의 이유는 뭐냐? 그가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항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고통과 고난을 자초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표면상으로는 그가 뜨거운 햇볕을 피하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그의 악에서 그를 빼어내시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는 것이죠. 뭐냐? 박넝쿨이 그늘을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 박넝쿨이 그늘을 만들어주자 요나는 크게 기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망하기를, 동족의 원수 니느웨가 다시 망하기를 기대하는 가운데 박넝쿨을 통해서 그것을 관망하고 지켜보는 자신을 시원하게 해주니까 아주 기뻐하는 거죠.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할 때 순풍이 불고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을 때 기뻐했던 것처럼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그렇게 고생하고 돌이켜 회개하고 고백해 놓고는 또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이 사람의 고집스러움, 우리의 미련함과 어리석음이 사실 요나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도 그와 같은 고집스러움, 또 그런 마음들이 때때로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 요나가 있을 때 하나님이 하루 만에 박넝쿨이 말라서 아주 사그러들게 만들어 버리시죠. 그러니까 하룻밤에 말라버리니까 박넝쿨을 아끼고 좋아했던 요나가 이제 분노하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느냐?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 네가 재배하지도 않고 심지도 않은 그 박넝쿨, 그것을 네가 아꼈다. 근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여 명과 가축이 있지 않냐. 그거 내가 지은 건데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어떤 정의와 의, 공평과 공정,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 안에 있음을 다시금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때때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상황들이 존재하고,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저 사람은 왜 그럽니까? 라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존재하지만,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와 회복과 용서와 치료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감으로써 마음의 위로와 여유와 담대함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나의 마음이 당연히 괴롭죠. 왜냐하면 요나가 북쪽 지방 태생인데 늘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을 겪었으니 니느웨 정말 폭삭 망해버리는 게 시원하죠. 얼마나 나쁜 놈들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나쁜 놈들일지라도 끝까지 악으로 치닫으면, 끝까지 돌이켜 회개하지 않으면 당연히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벌을 내리시겠지만, 그러나 돌이켜 회개하고 새롭게 변할 때, 그런 마음으로 돌이키게 될 때 용서하고 불쌍히 여기고 다시 기회를 주는 것, 그것은 합당하다라는 것이죠. 모든 관계 속에서도 이러한 원리가 잘 적용될 수 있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또한 됩니다. 저 나쁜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돌이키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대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고집부리고 이럴 때 그러다가도 이제 깨닫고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은 또 여전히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옳으심을 나의 정의, 나의 옳으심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것이 나를 살리며 나를 새롭게 하며 나를 붙들어주며 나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성품이며 또 진실한 능력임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늘 하나님을 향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모든 관계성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며 또 증거하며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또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